네, 그리는데 1분밖에 안 걸렸어요. 자, 가로 1번 보시면 1단계에서 지운 거지, 그지? 그럼 여기서 이게 지운 거야, 여기서. 그럼 요거를 A라고 놓으면 얘네들이 다 뭐가 된가? 3등분 된 거지, 3등분. 그럼 여기가 지금 전부 다 어떻게 돼? 3분의 1 A가 된다고. 3분의 1 A. 그럼 여기 어떻게 돼? 3분의 1 A가 되겠죠. 3분의 1 A. 그럼 구성하실 때 보면은 얘를 A라고 놓으면 얘는 뭐가 된가? 3분의 1 A야. 닮은비라고 하는 건 대응변과 대응변끼리의 비가 되는 거야. 길이의 비가 되는 거니까 그냥 약분 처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1대 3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. 뭐 1번은 쉽죠. 자, 2번. 자, 2번 같은 경우 어떻게 하면 봐봐요. 1단계일 때 지금 3분의 1 A 이렇게 된 거잖아. 여기가 A일 때. 그럼 2단계일 때 어때? 3분의 1에 다시 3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3분의 1에 다시 3분의 1 되겠지. 그럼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에 얼마가 되는가? A배 이렇게 되겠죠. 여기가. 그럼 요거는 뭐라고도 쓸 수 있는 거냐면 3분의 1 제곱에 A배 이렇게 되겠죠. 물론 이제 곱하기는 생략 가능한 거니까. 그럼 1단계일 때는 여기 3분의 1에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, 2단계일 때는 3분의 1이 어떻게 해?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. 그럼 유추를 해보는 거야. 3단계일 때는 어떻게 해? 다시 여기 어떻게 해? 3등분 할 거냐? 이 변을 3등분 할 거고 넓이로 치면 이제 9등분이 되겠죠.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? 3분의 1에 세제곱 A 이렇게 되겠지. 4단계일 때는 어떻게 했어? 3분의 1에 4제곱 A 이렇게 되시겠죠. 여기 뭐 보이시나? 5단계일 때는 어떻게 되는가? 3분의 1에 5제곱 A 이렇게 되시겠죠. 여기까지 되겠지 이제. 그럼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지금 5단계가 되는 거니까 이때 지운 삼각형은 3의 5제곱분의 1 이렇게 해서 마치 어떻게 지수법칙에서 배분하듯이 적용할 수 있어요. 배분하듯이 적용할 수 있어요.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243분의 1 A 이렇게 된다고. 그러면 가로 2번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얘가 지금 처음 게 지금 A라고 했을 때 243분의 1 A 이렇게 된다고. 그럼 A의 비례상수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243을 전항하고 후항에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243대 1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처리하실 수가 있죠.